대손세액공제 신고서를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주식회사 세계에서 수찬업이 2001년 당기 6월 29일 날 금융기관으로부터 부도 확인을 받았대요. 결국 6개월이 지난 날이 우리 대손 확정일이 되는 거죠. 따라서 2기 확정신고서에 반영해야 됩니다. 그래서 2기 부가세 확정신고 시 대손세 공제 신청을 하고자 한다. 그래서 신고서를 작성하고 부가세 신고서에 반영하고 그다음에 대손세 공제 및 대손채권에 대한 회계 처리를 12월 30일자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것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다음 자리에 보시면 전자세계에서 줬죠. 결국 요게 전년도 12월 30일 날 우리 발급했던 거죠. 그래서 80만원, 8만원에 대한 겁니다. 요게 대손됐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요것에 대해서 이제 대손세 공제 신고서를 작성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주식회사 3개 이렇게 있죠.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대손세 공제 신고서를 작성하라고 했죠. 대손세 공제 신고서 여기 보시면 대손세 공제 신고서 그리고 확정 신고 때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언제부터 언제까지? 10월부터 12월 입력하시고 먼저 대손 사유가 부도 이렇게 했죠. 그래서 기준일은 언제입니까? 우리 당기 6월 29일 날 확인받았죠. 그래서 당기 06월 29일 날, 아이고 제가 잘못 입력했습니다. 그러면 12월 30일 날 대손 확정일 6개월이 경과된 다음 날이 되는 겁니다. 지난날. 그러니까 12월 30일이 대손 확정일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대손 금액은 보게 우리 88만 원이죠. 공가액 포함한 거 88만 원 입력하면 대손세액이 8만 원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 거래처는 어디입니까? F2를 이용해서 3개, 메뉴에 있네요. 그렇죠? 3개 찾아서 입력하시면 되고, 그러면 여기까지 입력했어요. 그러면 다음에 이것을 닫고 나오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부가세 신고서 보시면 10월부터 12월까지 보시면 10월 1일서부터 12월 31일자 정기신고 엔터 쳐보세요. 그러면 지금 입력했던 게 이제 신고서에 우리 자동 반영된 거 확인되시죠? 그래서 요것에 대한 이제 우리 대손 처리에 대한 우리 부가세 이제 반영하셔야겠죠? 이것을 상단에 저장하시고, 그리고 지금 현재 합계 잔액 상표 조회를 해보셔야 됩니다. 지금 대손 충당금 잔액을 확인하셔야겠죠? 그래서 언제 기준으로? 12월 30일자 기준으로 해갖고 대손 충당금 잔액을 확인해 보시면 돼요. 어음에 대한 거죠. 따라서 쭉 내려보시면 받을어음에 대해서 74만원 있죠? 요부터 먼저 제거하셔야 된다는 거. 따라서 전체 메뉴에서 12월 30일자, 12월 30일자 이제 차변에 먼저 대변에 받을어음이죠. 받을어음 우리 거래처는 어딥니까? 3개, 그렇죠? 3개. 그 다음에 88만원. 그 다음에 차변에 우리 111번이죠. 금액은 74만원 있었다는 거 확인되시죠? 74만원, 74만원. 그리고 우리 차변에 부가세 예수금 8만원, 그렇죠? 예수금만큼 대손세 공제받은 거 이것을 제거하셔야겠죠? 그만큼 얼마? 8만원. 즉 부가세 부분이죠. 그 다음에 차변에 이제 대손상각비 800번대 대손상각비를 찾으시면 되는 거죠. 800번대 835 대손상각비 판관비 금액 얼마 나왔습니까? 6만원 남죠. 6만원 입력하시면 우리 대손 세액공제신고서 작성은 마무리됐습니다.